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모든 금융권이잖아요. 모든 금융권이 돈을 갚는다, 그럼 갚지 마세요라는 말을 하는 금융권은 그건 잘못된 금융권이에요. 내가 돈이 있어서 만약에 내가 오, 어제 대출 받고 내가 오늘 돈이 생겨서 오늘 갚는다, 그럼 갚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그리고 십오 일 안에 대출 취소해달라, 그럼 대출 취소도 돼요.
네.
네. 대출 취소를 하면 중도상환 수수료 있잖아요. 근데 내가 한 일, 칠 일 정도 지나서 내가 이걸 갚겠다, 나 대출을 나 취소하겠다, 그러면 칠 일까지 이자는 부담을 하셔야 돼요.
음.
근데 중도상환 수수료는 없거든요. 그 대신. 그게 똑같아요. 금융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대환, 대환이라 그러면 사실 좀 낯선 용어잖아요, 우리가 봤을 땐.
예. 그런가요?
대환 대출이라는 게 뭐냐 하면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뭐냐면 내가 대출 A라는 대출을 받았어요. 근데 B라는 대출이 더 매력적이야.
음.
그러면 B라는 대출이 A라는 대출을 안고 가는 거야, 그냥.
음.
그래서 거기를 갚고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일로 끌어안고 간다는 그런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카드도 돌려막기도 살짝 그 비슷한 거라고 봐야 되나요?
아니지, 그건 그냥 옆에 돈 빼가지고 일로
<laughs> 막았잖아, 빼서 막았잖아.
뭐 비슷한 뭐, 뭐, 예.
<laughs> 비슷한. 좀 그런 게 사실은 좀 일반 사람은 약간
예.
그러니까 대환 돌려막기는 내가 스스로 대환을 하는 거고.
그런 게 연상이 되는데,
근데 사실 돌려막기도 불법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그게 사실은 카드 쪽에서는 못하게 하지 않아요, 사실은?
못하게 하죠.
네.
못하게 하죠.
이게 좀 저기 위험성이 있으니까 못하게 하는 거지.
음.
뭐 그게 불법은 아닌 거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렇죠.
금감원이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정리를 조금 해보면 그 이제 보이스피싱인가를 의심이 되는 사례들이 여기 이제 몇 개 얘기하는 곳곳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전화기가 뜨거워진다.
어, 어플을 깔면.
요거 조심해야 되고, 어, 최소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받아야 되는 거고, zip 파일, 그 압축 파일 형태로 카카오톡으로나 받거나 이렇게 되면 일단 안 된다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전화를 받을 때 예를 들어 뭐 일오칠칠 뭐 오천이백 번이 정중앙이 아니라 살짝 오른쪽에 가면 의심을 해야 된다.
그렇지.
네.
그 다음에는 또 뭐야, 녹음이, 녹음 버튼을 눌러서 녹음이 안 된다.
그렇죠.
요런 것도 좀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중요한 건 하여튼 금리고 뭐고 내가 걸리려면 걸려요. 무조건 걸리는데 항상 혼자 단독 독단적으로 행동을 하면 안 되더라고요.
음.
원래 대출을 받고 이런 사람들이 자기 대출을 좀 숨기고 뭐 이렇게 옆에 뭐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그러거든요.
그날은 그날 사실 우리 하이파이브도 했어요.
음.
아, 이, 이 프로 받는다고?
<laughs> 왜 그러냐면, 어, 이율은 낮지.
야.
그 전에 뭐 이런 거래상에 이런 거 남지 않지.
예. 그때 제 생각은 안 했어요?
그쵸?
하는 거 내 생각 안 했네.
사실 그랬잖아요. 창피한 얘기지만.
지성아 안녕 <laughs> 이거지 뭐. 지성아 안녕, 너랑 이제 거래 안 한다. 그랬겠지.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그 건설기계 사업자들이 특히 당하기 쉬운 보이스피싱 그 기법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오늘 뭐 재미들 있으셨나요?
아, 저, 저는 별로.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 오늘 실장님 너무 다운돼가지고 조금 미안하긴 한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타가 와가지고. 아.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안 돼요.
나 오늘 일찍 퇴근해도 돼요?
할 거 많아요.
<laughs> 아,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